어제 오후 대전의 한 주택가 꽁꽁 묶인 쓰레기 봉투 속에 강아지가 산채로 들어있습니다. 머리에는 둔기로 맞은 것처럼 빨간 핏자국이 선명하고 온몸은 오물투성이로 변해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꼴입니다. 이를 처음 발견한 목격자는 누군가 강아지를 일부러 해친 뒤 버린 것 같다며 충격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 쓰레기 주위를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그 종량제 봉투가 이렇게 꿈틀꿈틀 되더라고요. 진짜 설마하고 열었는데 쓰레기 봉투를 까니까 새끼, 새끼 말티즈 강아지가.
고작 생후 이 개월 안팎으로 추정되는 이 수컷 강아지는 곧바로 대전 동물보호센터에 옮겨져 응급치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두개골이 부러져 함몰되고 시력까지 잃어버리는 등 부상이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두개골 골절에 두개골 함몰에 지금 현재까지 진료받을 때는 신경계 검사상 시력이 시력 상실까지.
경찰은 발견 현장 인근 씨씨티비를 확보하고 봉투 안에서 발견된 우편물 등을 토대로 용의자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검거되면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일 년 이하 징역, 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용의자는 확인을 해서 지금 확인 중이에요. 씨씨티비하고 거기 쓰레기 봉투에 나왔던 주소지에서 한번 확인을 하는 중이에요.
이 강아지처럼 버려지는 유기견이 해마다 십만 마리가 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